것이야. 아까 잠시 배터리가 없어서 끊긴 겁니다. 일단 음, 일방어 한다 그랬죠? 그래가지고 아까 <laughs> 배터리가 부족하여 끊겼지만 그래서 제 목소리도 끊겼을 거예요. 이거 다 하면은 쟨 죽겠죠? 에헤, 삼공이면 넌 끝장이야. 호이! 다음 혼종이라 백 퍼센트 이길 거예요. 헤헤. 과연 어떤 카드가 나올지. 제발 전설 카드. 전설 카드. 클래식 로얄의 전설 카드 뭐 올려야지 나온다던데. 에헤, 바로 한방 컷이군. 호, 사공. 가자! 안구자! 과연 어떤 카드가 나올까요? 정말 기대가 되네요. 제발 좋은 거 나라. 아주 힘들겠단 말이야. 헛. 어! <laughs> 저 빨간색 테두리를 뭔, 어! 기가노토! 어이씨. 그, 으, 그래도 뭔가 좀 마음에 안 드는 게, 아, 전설이면 얼마나 좋아. 전, 아, 전설이면 얼마나 좋아. 전설이어야지. 이게 뭐야. <laughs> 저거 얻으려고 고생만 했구만. 전설 카드면 얼마나 좋아. 돈도 백 원이 넘었는데요. 이걸로 뭘 하면 좋을까? 댓글로 알려주세요. 이제 어떤 거 하면 좋을까 이거? 우선 그냥 모으는 게 좋을까요? 그래서 이 뒤에 있는 팩이라도 깔까요? 어, 뭐야? 어. 뭐야 이거 새로운 자금? 이걸 누가 사? 새로운 자금을, 어? 누가 사요 이걸? 어, 이거 갖고 싶다. 근데 저는 돈이 없습니다. 할 때도 있지만 그, 그 대신 어 이거는 좀 못 사겠고 강력한 어, 쇼케이스 이건 진짜 사면은 저희는 어떤 게 나오냐면 이게 나와요. 펠리카. 어, 오늘은 여기로 어 잠깐 자, 이거 샀다. 이게 전설 나오는 줄 알고 이상한 거 개똥 같은 거 나왔네. 헛? 음, 이제 어 그러면은 이게 끝인가요? 고스트 영상도 재밌으니까 시청해주시고 저는 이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